야외 활동하기 좋은 동두천의 4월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들과 산책하시면서 소중한 추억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 행복한 기운을 가득 담은 4월의 동두천시의회 이야기, 지금 공감에서 만나보겠습니다. 동두천시의회는 더 협력하고 소통하는 동두천이 되기 위해 다양한 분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더 발전할 동두천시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. 동두천시의회는 경기북부 공공의료원 설치를 강하게 촉구했는데요. 동두천의 힘찬 도약을 꿈꾸며 동두천 시민 모두가 살기 좋은 동두천을 만들기 위한 동두천시의회의 다양한 노력이 더 빛나길 바라봅니다. 동두천 시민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. 동두천 시민들의 더 기분 좋은 오늘, 더 생기 넘치는 내일을 기대해 봅니다. 시민들이 살기 좋은 동두천, 동두천 곳곳에서 펼쳐지는 우리 이웃들과 시의회의 이야기. 지금까지 4월 동두천시의회 공감이었습니다.